노자 현명한 사람은 화를 내지 않는다. 노자는 중국의 선인으로 태양과 달, 도리어 사람들과 세계가 어떻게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강조하는 도덕 철학을 전하는 저서 도덕경을 남겼다. 노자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는 자아를 버리고 자연과 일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인간이 자연의 일부이며 인간이 자연과 떨어져 살아가면 그만큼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뜻한다. 또한 노자는 현명한 사람은 화를 내지 않는다고 말했다. 이는 마음이 편안하면 감정적인 흥분을 느끼지 않고 상황을 잘 파악하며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노자는 이를 무용의 운동이라고 부르며 인간은 감정적인 충동에 쉽게 휩싸이지 않도록 자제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노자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화를 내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며 자아를 버리고 자연과 일체가 되는 것은 인간의 삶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노자의 철학에서 더욱 중요한 것은 인내심과 겸손이다. 인내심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견뎌내는 능력이며 겸손은 자아를 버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능력이다. 인내심과 겸손은 현대 사회에서도 매우 중요한 가치이다. 노자의 철학을 따르는 것은 인간의 내면을 깨닫고 자아를 버리고 자연과 일체가 되는 길을 찾는 것이다. 이를 통해 인간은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노자 현명한 사람은 화를 내지 않는다는 철학은 사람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다. 인간관계에서 감정적인 충동을 내지 않는 것은 타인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자아를 버리고 자연과 일체가 되는 것은 인간의 내면을 깨닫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다. 노자의 철학은 또한 인내심과 겸손이라는 가치를 강조하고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견뎌내는 인내심과 자아를 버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능력인 겸손은 현대 사회에서도 매우 중요한 가치이다. 이러한 가치를 따르면 인간은 자신의 내면을 깨닫고 더욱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노자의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인간은 자아를 버리고 자연과 일체가 되는 길을 찾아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